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즐겁게 바둑여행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준비한 사회문제 흑선으로 백을 잡으러 가야 되는데요. 패를 낼 수 있다면 정답이고요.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흑이 가장 눈에 보이는 수는 이곳 날일자죠. 날일자 외에 뭐 붙이는 수, 밀고 들어가는 수, 네, 날일자, 입구자, 먹여치는 수, 치중가는 수, 한 6가지 정도를 첫 수 후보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안 되는 수들 먼저 빠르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백은 한 집을 확실하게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밀고 들어가는 거는 백도 밀고 젖힐 때, 네, 딱 집을 내버리면은 쉽게 살 수가 있고요. 자, 이곳을 붙이는 수도 마찬가지예요. 백이 차단해버리면 너무 쉽게 살 수가 있고요. 그렇다고 여기서 키워서 뭘 해보자고 하더라도 뭐 안 되죠. 네. 흑이 잡히면서 살게 되고요. 자, 입구자도 백이 가만히 붙여서 집 모양을 내버리면은 쉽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 날일자, 먹여친 수, 치중가는 수 세 가지 정도를 첫 수 후보로 볼 수 있는데, 일단 날일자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패를 내기 위해서 날일자를 두어 가는데, 자, 백이 건너 붙입니다. 건너 붙였을 때 가만히 차단하는 거는 네, 한 점 잡고는 백을 잡을 수가 없죠. 그렇다고 젖히자니 이곳을 단수치고 이을 때 딱 단수치면은 흑돌이 먼저 잡히면서 쉽게 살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드는 의문점이, 흑이 만약에 하나 먹여쳐 둔 자리를 선수 교환할 수 있다면 네, 양자충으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지금 날일자를 해두고 차단을 해둔 다음에 네, 먹여치는 수는 백도 가만히 단수치는 수가 준비되어 있죠. 네, 이곳을 먼저 단수칩니다. 한 점 때려내면 백도 같이 때려내면서 두 집을 내고 살 수 있고요. 그렇다고 이곳을 넣는다면 막을 때 때려서 네, 잡을 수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백이 뒤로 물러나면 패 아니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요 단수 교환을 해두고 백이 가만히 먹여쳐온 한 점을 때려내는 순간 살아가게 되겠죠. 자, 먹여치면은 단수 쳐서 환격으로 흑을 잡고 살 수가 있고요. 이 한 점을 잡으면 딱 있는 순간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날일자 둔 다음에 네, 이곳을 먹여친 수는 실패고요. 자, 그러면 수순을 조금 틀어서 이곳을 먼저 먹여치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 수의 의도도 너무 빤히 보이죠? 때려내면 찌르고 젖혀서 양자충으로 백을 잡겠다, 이런 의도인데, 자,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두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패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자, 하지만 백도 준비한 수단이 있는데요. 자, 바로 이곳을 붙이는 수가 좋겠네요. 자, 붙였을 때 흑이 뻗으면 그 다음에 때려내고요. 네, 차단해도 끊기게 된다면 백이 두 집을 내고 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흑 입장에서 여기서 다른 수단을 강구해야 되는데요. 어떤 수가 있을까요? 자, 일단 뭐 흑은 네, 이곳을 잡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도 패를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백이 이어주면은 흑의 다음 수가 없어요. 차단해도 때려 잡히면은 네, 백이 쉽게 살게 되고요. 그렇다고 때려도 여기를 딱 이어서 지킨다면은 물론 요 자리를 젖혀가면서 패를 만들 수는 있지만 이거는 흑이 한 번 더 두어야지 단패가 되기 때문에 자체로 한 수 늘어진 패라고 볼 수가 있겠죠. 한 수 늘어진 패는 아쉽게도 실패입니다. 자, 그러면 이곳을 이제 먹여쳤을 때 붙이는 수가 있어서 흑은 네, 별다른 수 없이 백을 살려줄 수밖에 없겠네요. 그래서 날일자는 실패고요. 자, 그럼 일선 쪽으로 멀찌감치 치중을 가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 수는 백이 가만히 한 점을 제압하면은 쉽게 살 수가 있는데요. 자, 부랴부랴 먹여쳐도 있고 붙일 때 지킨다면은 백이 흑 두 점을 잡고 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치중도 실패고요. 자, 이번 문제 첫 수 바로 이곳을 먼저 먹여치는 수가 좋은데요. 자, 먹여쳤을 때 또 의외로 백이 때려내는 수 외에는 안 보입니다. 하지만 백이 때려준다면은 그 다음에 날일자를 통해서 백을 양자충으로 잡을 수가 있겠죠. 양자충입니다. 자, 그렇다면 백이 다른 수를 강구해야 되는데요. 자, 일단 그냥 막는 수는 치중 맞고 때려서 네, 백을 패 없이 잡을 수가 있고요. 젖히고 이어도 네, 잡히는 형태죠. 자, 그렇다고 백이 이곳을 한 칸 뛰어도 하나 밀어, 네, 하나 때려두고 이런 식으로 밀어간다면은 백을 잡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백 입장에서도 패를 내기 위해서는 가만히 일선 쪽으로 네, 집 모양을 내는 게 좋은데요. 흑이 이 자리를 찝어오는 거는 좀 무리죠. 패긴 하지만 손해를 보는 패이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이 집 모양을 낸다면 날일자를 두고 이곳을 지킬 때 때려내면서 패를 내면서 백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사활 문제 조금 생각하기 어려운 먹여치는 수를 첫 수로 찾아야 되는 문제였는데요. 재밌게 시청해 주셨길 바라면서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